안녕하세요, 두바빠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름의 끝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구독자님은 오늘 하루 잘 보내고 계신가요? 요즘 잘 보기 어려웠던 놀숲냥이가 오늘은 있었네요. 언제나 시크한 놀숲이. 그리고 언제나 절 반겨주는 흰곰냥이. 놀숲이가 먹어줬으면 좋겠는데 아마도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런 와중에 절 반겨주는 흰곰냥이에게 제가 말했습니다. 매번 날 반겨주는 건 너밖에 없다고. 그래서 고맙다고. 흰곰냥이는 묵묵히 먹고만 있다 저에게 말했습니다. 먹느라고 못 들었다고. 턱시도 형제냥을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있을지. 다행히 있었습니다.
아유, 뭐야, 뭐야.
항상 변함없이 절 반갑게 반겨주는 냥친.
아이고, 예뻐.
그런 턱시도 냥이에게 제가 말했습니다. 올해 여름 날씨 너무 덥지? 조금만 참아. 곧 끝날 테니까. 그렇게 말하고 턱시도 냥이를 쓰다듬었습니다.
이번엔 턱시도냥이가 말했습니다. 턱시도는 여름이 별로 싫진 않다고. 저는 좀 의아해서 왜? 라고 되물었습니다. 여름은 아저씨가 많이 찾아와 준 계절이라고. 내년에도 분명 좋은 여름이 될 거라고. 이번엔 썸고를 만났습니다. 썸고에게 간식을 주며 물어봤습니다. 너는 여름이 좋아? 아니면 싫어? 썸고는 아무런 대답 없이 조용히 간식만 받아 먹었습니다. 오늘은 분위기가 좋아서 썸고를 살짝 쓰다듬었는데 받아주네요. 평소엔 만지면 도망치는데 운이 좋은 날입니다. 그런 썸고가 고마워서 계속 간식을 줬습니다. 썸고가 맛있게 먹는 걸 보고 있자 질문했던 건 어느새 잊어버렸습니다. 썸고가 이제 떠나려고 준비를 하며 저에게 나지막하게 말했습니다. 겨울만 빼면 다 좋아한다고. 저녁 시간 라면을 사러 편의점에 가는 길에서 만난 편의점 냥이. 편의점과 공원에 왔다 갔다 하는데 오늘은 공원에 있었네요.
편의점의 마스코트이자 애교쟁이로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편의점 냥이에게도 물어봤습니다. 여름은 너에게 어떤 계절이냐고. 편의점 냥이가 말했습니다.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편의점이나 가라고. 다음날 출근 전입니다. 두부를 쓰다듬으며 곧 다가올 가을을 생각했습니다. 다가올 가을엔 구독자님들께서도 좋은 일 많이 생기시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